성장을 책임지는 8할 이상의 요소가 바로 최대 주주이자 대표이사이기 때문입니다. 8할이라고 하면 제가 보수적으로 얘기한 건데 실제로는 90% 이상, 9할 이상을 차지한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회계사 소소하게 크게입니다. 정말 처음 시작할 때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4,700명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래저래 많은 분들이 봐주시다 보니 악플도 많고 응원해주시는 글도 많고 질문도 많았습니다. 최근에는 제 지인분들도 야, 너 유튜브 아니야? 나도 구독 눌렀어 라고 하더라고요. 부끄럽기도 하지만 가치 투자를 전파한다는 자부심으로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가 아무래도 돈이라는 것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다 보니 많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그 중에 가장 확률이 높고 가장 마음이 편한 가치 투자라는 것이고 상당히 많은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반면에 단타는 성공 사례가 그리 많지는 않죠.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연예인 중에 정말 극소수 0.1%만이 수십억 원에서 수백억 원을 번다고 합니다. 90%는 1년에 1,000만 원도 벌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연예인의 상위 10%가 겨우 1,000만 원 버는 반면에 근로소득자는 상위 10%만 되어도 1년에 9,300만 원을 법니다. 또한 몇 년간 반짝하고 없어지는 연예인도 허다합니다. 근로소득은 최소 20년 정도는 발생하죠. 회사에서 만년 과장, 만년 부장이라도 45세, 50세까지는 다닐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저는 연예인에 도전하라고 해야 할까요? 취업을 하라고 해야 할까요? 당연히 안정적인 취업이라는 선택을 하는 것이 낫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굳이, 정말 굳이 예를 들자면 그런 것인데 사실 주식 투자에서는 가치 투자가 단타보다 거의 모든 면에서 낫습니다. 소득도 많고 기간도 깁니다. 그래서 단타가 최고다, 차트도 과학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가치 투자가 뭔지, 가격과 가치의 차이는 뭔지 제 생각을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가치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정도를 봅니다. 첫 번째, 대표이사, 두 번째, 비즈니스 모델, 세 번째, 재무제표입니다. 첫 번째, 대표이사는 사실 중소기업은 대표와 최대 주주가 같은 경우가 많으므로 최대 주주도 그냥 대표로 지칭하겠습니다. 기업의 소유와 경영이 분리된 회사는 최대 주주와 대표가 다르지만 우리나라는 대부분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지 않으므로 하나로 엮어서 말씀드려도 혼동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것은 흔히 말하는 BM입니다. 비즈니스 모델과 재무제표는 너무 이야기가 길다 보니 시간 나는 대로 시리즈물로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첫 번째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하게 보는 순서대로 말씀드렸으니 대표이사이자 최대 주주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비즈니스 모델, 마지막으로 재무제표를 중요하게 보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의문이 드실 거예요. 얘는 회계사라는 애가 왜 재무제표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대표이사이자 최대 주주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까? 재무제표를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하면, 그리고 그게 만약에 주가에 큰 영향, 가장 큰 영향이 있다고 하면 회계사들이 다 부자가 됐겠죠. 주식 투자로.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공하시는 분들도 상대적으로 어떤 일반 투자자분들보다는 많을 것 같기는 한데 통계적으로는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회계사들도 주식 투자로 실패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습니다. 반면에 성공하는 사람도 많죠. 자, 그래서 재무제표는 어느 정도는 회사에 영향이 있기는 하지만 그건 과거 지표고 사실 회사가 나아갈 방향, 미래를 봐야 하기 때문에 대표이사이자 최대주주를 보게 되는 거죠. 대표이사이자 최대주주가 첫 번째 보는 요소인 이유는 기업의 실적과 성장을 책임지는 8할 이상의 요소가 바로 최대주주이자 대표이사이기 때문입니다. 8할이라고 하면 제가 보수적으로 얘기한 건데 실제로는 90% 이상, 9할 이상을 차지한다고 봅니다. 현재 전 세계에 가장 높은 기업 가치를 가진 회사는 어딜까요? 바로 아이폰으로 유명한 애플입니다. 애플의 시가총액은 최근 1조 달러를 돌파하여 약 1조 500억 달러까지 올랐는데요. 1조 500억 달러를 원화로 환산하면 무려 1170조 원입니다. 삼성전자가 약 300조 원 하니까 애플을 팔면 삼성전자를 4개 살 수 있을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큰 기업입니다. 이런 엄청난 기업인 애플을 생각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당연하게도 90% 이상이 스티브 잡스를 말할 듯합니다. 몇몇은 현재 CEO인 팀 쿡을 말하겠죠. 혹시 전 세계 2위는 어딜까요? 2위는 아마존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마존입니다. 아마존도 무려 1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원화로 치면 약 1130조 원 정도 되겠네요. 아마존을 생각하면 누가 떠오르나요? 당연히 제프 베조스를 떠올립니다. 이처럼 기업을 거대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대표이자 최대 주주입니다. 우리나라도 같습니다. 삼성전자 하면 이병철, 이건희, 이재용이고 현대자동차 하면 정주영, 정몽구를 떠올립니다. 수년간 논란의 대상이 되어왔던 셀트리온도 서정진 회장의 혁혁한 공을 빼놓고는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기업이 성장하려면 유능한 대표를 만나야 합니다. 반대로 대표를 잘못 만나면 망하는 것도 순식간입니다. 코스닥에서 기업이 인수당하고 몇 년 안에 상장 폐지되거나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쁜 기업 사냥꾼이나 무능한 대표를 만나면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대표가 중요하다는 것은 알았는데 한 번도 만나보지 않고 어떻게 그 대표가 유능한지 무능한지 판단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사실부터 말씀드리자면 완벽히 알 수는 없습니다. 완벽히 알 수는 없으나 어렴풋이 알 수는 있습니다. 20년 같이 산 부부도 서로 모르던 모습이 나오고 30년 알고 지낸 친구도 뒤통수 치는 마당에 완벽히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하나의 확률 게임으로 보면 마음이 편합니다. 한 번도 만나보지 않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오류를 범할 확률이 높죠. 그 오류를 범할 확률을 낮추는 방법을 몇 가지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대주주 지분율. 최대주주 지분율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10% 이하로 너무 낮으면 도덕적 해이가 발생합니다. 회사에 대해 주인의식을 갖기가 힘들기도 하고요. 대표가 열심히 돈 벌었는데 90%는 일 안 하고 다른 주주에게 뺏긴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나쁜 생각을 먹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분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긴 하지만 70%가 넘어갈 정도로 높으면 유통주식수, 즉 시장에 거래되는 주식수가 너무 적어서 안 좋고 대략 20%에서 60% 사이가 제가 생각하는 적당한 최대 주주 지분율입니다. 대표 경력은 관련 업계에서 오랫동안 일한 경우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두 개의 회사가 있습니다. A는 금융권 출신의 M&A 전문가가 자리에 앉은 바이오 기업, B는 화장품 회사에서 20년 경력을 쌓은 뒤 화장품 회사를 창업해서 상장한 기업. 두 회사의 대표 중에 더 뛰어난 퍼포먼스를 낼 것 같은 사람은 누군가요? 당연히 대표가 관련 업계 경력이 있는 것이 안전합니다. 금융권 출신의 M&A 전문가가 바이오 기업을 인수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관련 경력이 없으니 연구개발이나 업계 관행, 생산, 판매, 유통 채널 등을 장악하기는 힘들어 보이고 다른 목적이 있겠죠? 그런 것들은 조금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창업자 여부는 기업을 소중하게 다루느냐 차이입니다. 웅진그룹의 윤석금 회장이 코웨이를 매각한 뒤 다시 찾아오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코웨이 측은 매각한다는 말도 안 했는데 윤석금 회장이 코웨이를 산다고 합니다. 싱크빅과 코웨이는 바로 윤석금 회장이 가슴으로 낳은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창업자냐 아니냐의 차이는 회사의 자산을 어떻게 활용하고 아끼느냐에 굉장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내가 만든 회사는 내 자식 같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고 이 회사를 휴지 조각으로 만들려는 생각은 별로 안 하겠죠. 아끼고 어떻게든 키워나가려고 생각할 겁니다. 나이는 40대 중후반 이상을 선호합니다. 이거는 요즘 시대에 잘 안 맞을 수도 있는데 IT 업계에서 특히 젊은 자수성가 부자가 많이 나오고 성공 신화가 많이 쓰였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나이 많은 대표를 좋아합니다. 어릴수록 패기는 있지만 경험은 적고 위험 추구 성향이 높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건 개인 성향이고요. 실행력은 과거의 실적 예상치와 실제 실적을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비상장이기는 하지만 닥터자르트를 만든 회사인 해브앤비를 보겠습니다. 2016년에 인터뷰하기로는 2015년 매출액을 800억 올렸고 2016년 예상 매출액을 1600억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2016년 2,370억 원의 매출을 찍어버렸습니다. 예상 실적을 보수적으로 산정했다는 거죠. 자기가 말한 것은 지키는 대표들을 보면 실제 차근차근 회사를 키워나가는 것이 보입니다. 현재 보잘것없는 중소기업인데 전세계 점유율 1위를 차지할 것이라거나 5년 안에 신약 개발을 성공시킨다거나 허무맹랑한 소리만 외쳐대는 대표라면 조금 의심의 눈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방금까지 말씀드린 대략 5가지 정도만 체크해도 대표이사나 최대 주주에 대해 어느 정도 알 수 있으실 것이고 투자할 때 마음이 조금 놓일 것입니다. 사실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것은 대표, 최대 주주 말고도 엄청나게 많아요. 비즈니스 모델, 재무제표를 추가로 말씀드릴 것이긴 하지만 그 외에도 협력사와의 관계, 주주 친화적인지, 일감 몰아주기, 공장 증설 여부, 경쟁사 분석, 신사업의 추진 여부 등 아주 많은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제 영상에서 주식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 가치 투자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대략 감은 잡으셨을 테고, 앞으로 주식 투자에 필요한 지식과 상식, 그리고 다양하고 재미있는 내용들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 놓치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식하는 회계사 소소하게 크게였습니다. 감사합니다.